그 다음에 2022년 2월 최신 업데이트 된 내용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2022년에는요, 어떤 것이 업데이트가 됐냐면요, 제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채널을 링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그게 at mention 기능입니다. 그래서 제가 멘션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보 더보기나 이런 부분에 제가 at mention 기능인데요. at을 사용해서 다른 채널을 링크를 걸 수가 있어요. 제가 at을 사용하고 JM님을 제가 좋아하니까 JM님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제가 구독 중이라고 딱 나오네요. 그래서 딱 클릭을 하면 JM이 딱 여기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딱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거를 보신다 그러면 가보시면 그 부분에 가보시면 여기에 JM이 있죠. 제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JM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멘션 기능입니다. 네, 이렇게 채널을 멘션하면 그거를 바로 이제 가게 할 수 있는 URL을 복잡하게 URL을 쓰지 않아도 이렇게 멘션 하나 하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게 다른 사람을 할 수 있는 이 골뱅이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새로 나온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 그 최초 공개하는 그 기능이 있잖아요. 네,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 이 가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이 공개를 할 때나 예약을 할 때 이렇게 여기 아래 이 최초 공개를 할 때 이 실시간 라이브가 가능한, 그런데 옛날에 이 기능이 15분 단위로만 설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분 단위로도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동영상을 업로드할 실시간 스트림을 하면서 구독자와 같이 채팅을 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그런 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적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선택하면 공개 보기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동영상 시작 시간까지 카운트다운이 이제 표시가 되고요. 동영상이 시작되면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통해서 소비자와 소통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옛날에 설정은 15분 단위로 설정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능은요, 유튜브 앱 그 모바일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 중에 채널 프로필 이미지도 변경이 가능하고 뭐 다양하게 업데이트가 된 부분은 한번 직접 가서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그 다음 네 번째로 업데이트 된 부분이 이 댓글 부분입니다. 이 사실 댓글, 모바일에서 댓글을 만약에 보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댓글을 보면 옛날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에 댓글을 단 사람들이 쫙 올리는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보여졌는 댓글들이 보여졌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댓글들이 내가 보지 않는, 답변하지 않는 그런 댓글들 위주로 먼저 보이게 되고 그것을 클릭했을 때 그거를 먼저 이제 쓸 수 있게 또는 그 댓글도 sorting이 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최근 게시된 거 또는 내가 댓글하지 않는 댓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sorting이 돼서 내가 쉽고 간단하게 댓글을 빨리 찾을 수 있게 그런 댓글 기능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2022년 2월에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기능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재빠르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남들보다 더 빠르게 이 기능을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너무 흥분돼서 굉장히 빠르게 제가 이 어저께 미팅을 끝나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정말 또 다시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키피디였습니다. Bye guys!